갓 쪄낸 만두가 입맛을 돋웁니다. 속이 꽉 찬 김치만두와 고기만두, 메밀 왕만두까지 원주 전통시장에 둥지를 튼 만두 창업 일 호점입니다. 만두 축제가 전국적으로 흥행하면서 지난해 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문을 열었습니다.
이제 입소문이 나면서 그다음에 만두 축제 이후에 만두 좀 외진데 있어도 많이 알려져서 굉장히 좀 요즘은 할 맛이 납니다. 예.
다닥다닥 붙은 상점마다 만두를 빚느라 정신이 없습니다. 특히 만두는 추운 겨울철에 인기입니다.
이렇게까지 활성화가 많이 안 됐었거든요. 근데 만두 축제로 인해서 전국적으로 너무 많이 알려져 가지고 택배도 주문이 너무 많이 늘고.
원주시는 예비 만두 창업자를 대상으로 축제 부스를 제공하고 소상공인 지원사업 연계 등 다양한 지원에 나서고 있습니다. 원주 만두축제가 연중 지역경제 활성화를 견인하는 것은 물론 창업으로도 연결되면서 다양한 시너지 효과를 거두고 있다는 평가입니다.